안녕 올라프 친구들, 아옳이 김민영입니다. 여기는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어, 올라프이자 민영의 친구 그리고 전 KBS 아나운서 김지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 왜 이렇게 언니를 모셨냐. 제가 종종 이런 댓글이 달리더라고요. 아오리님 너무 하이톤이라 듣기 싫어요, 목소리.
아, 그렇게 듣기 싫다고도 말해. 완전 마상.
어, 맞아, 아니었어요. 보고 이거 완전 콘텐츠다. <laughs> 내 목소리를 좀 좋게 하는 거를 한번 찍어보면 어떨까 해가지고 또 이렇게 생각하다 보니까 가까운 곳에 아나운서가 있는 거예요.
어, 음. 아, 그렇죠.
주기자 아시죠?
<laughs>
아, 네, 약간 그 주기자 같은 올라프 친구들 많을 거란 말이에요.
아, 그래요?
아, 맞지?
올라프 너무 무시하는 거 아닌가?
<laughs> 말하는 거에 조금 주눅들거나 좀 어려워하시는 올라프 친구들, 오늘 좋은 시간이 될 거예요. <laughs> 아, 빨리, 아, 빨리 바꿔야 될 것 같아. Let's go! 짠!
짜라란! 일단은 이제 본인의 문제점을 파악하는 게 가장 먼저일 것 같은데 제가 좀 찾아봤어요.
문제. 응.
민영이의 말습관.
오,
일단 제일 중요한 민영이가 고쳤, 고쳤을 때 이렇게 큰 변화가 생길 수 있는 부분들을 좀 골라봤는데 일 번, 제일, 제일 진짜 핵심은 여러분!
너무 기대된다. 일 번. <laughs> 그게 뭐죠?
<laughs> 울림소리.
제가요?
울림소리가 진짜 거기에 콧소리를 넣는 게 엄청 큰 문제더라고요. 그
울림소리에 콧소리가 뭐죠?
울림소리란 니은, 리을, 미음, 이응 이런 우리 말을 할 때 비강을 쓰는 소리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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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음, 음, 음.
네, 니은이 들어가죠.
<laughs> 이응.
여기 여러분은 이음, 리을, 니은 뭐 다 들어가는 소리예요.
오.
거기에 다 콧소리를 넣어가지고 네.
그래요? 나 몰랐어.
이, 이거 너무 몰랐어 막 이런 거 있잖아. 코를 그냥 아예 코로 말하는. 뭐 누군가에게는 좋을 수 있지만 이게 하루 이틀이지 그거를 모든 문장에다가 <laughs> 콧소리를 넣는다는 게 듣는 사람도 불편하고 스스로 말하면서도 사실은 힘들 거란 말이에요.
맞아. 음.
두 번째, 거센 소리.
네.
거센 소리 할 때 톤이 많이 튀거든요. 근데 이거 저도 유튜브 찍으면서 항상 느끼는 거지만 이게 좀 자극적이게 말해야 되니까 이게 뭔가 톤이 피치가 튀게 말을 하게 되잖아요.
거센 소리? 음, 그치, 그치. 가끔 삑사리 날 때.
맞아요.
음.
제가 좀 따라해보면 호텔 같은 데서 충분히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막 이런 거 있잖아.
아, 되게 듣기 싫다.
뭔지 알겠지?
우리 올라프 친구들 고생했네, 그동안 내 유튜브 봐주면서.
그리고 에 약간
근데 나 진짜 나의 이렇게 문제점을 알게 되니까 너무 좋아요.
그래요?
응, 나, 나의 문제점 아는 거 좋아하거든.
음, 다행이다.
어.
<laughs> 오늘 뉴스 원고를 준비했거든요.
응.
그리고 그냥 우리 올라프 여러분들 재밌으라고 로또 방송 원고도 가져왔어요.
우와. 그러면 일단 언니가 준비해준 이 원고를 제가 먼저 올라프 친구들한테 얘기하는 평소 그 말투대로 한번 해볼게요.
좋아요. 음, 좋습니다.
반갑습니다. 생방송 행복드림 로또의 김민영입니다. 현재 시각 땡땡시 땡땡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의 추첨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황금손 버튼 눌러주세요.
첫 번째 행운의 숫자부터 알아볼게요. 십팔 번! 두 번째 행운의 숫자는 사십오 번, 이어서 삼십삼 번, 이십 번, 십 번이 나왔네요. 지금까지 백육십삼 대 황금손 파비앙과 함께했습니다. 저희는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울림소리는 저희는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아, 저희는 약간 이런 거?
음, 어, 그냥 펴서 사실 저희는이 그렇게 중요한 말은 아니죠.
어,
이 문장에서 힘 다 줄 필요 없어요.
어.
저희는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음, 는, 는을 안 하면 돼.
는을 안 하고 약간 는을 없애는구나.
좀 힘을, 힘을 꽉 주는 그 발음을 펴봐요.
어. 저희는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 훨씬 낫다.
오.
그러면 힘이 덜 들어가. 목이 덜 아플 거야.
오.
그래서 울림소리를 고치고 그 다음에 퍼프소매 있잖아요.
울림소리? 두 번째 빡센 소리였나?
<laughs> 빡센 소리.
뭐였죠?
거센 소리랑 거센 소리랑 된 소리 이런 거에서 퍼프 소매 너무 예쁘지 않나요?
아, 거센 소리. <laughs> 어.
<laughs> 어, 뭐, 뭐 한 문장에 지금 몇 번 튀는 건지 모르겠어.
퍼프 소매? 퍼프 소매를 그럼 뭐라고 해야 해요?
퍼프 소매. <laughs> 퍼프.
<laughs> 아, 나의 문제를 알았다. 너무 이 하이피치였네.
맞아요. 하이피치가 너무 많이 들어.
퍼프 소매, 약간 퍼프 소매.
맞아요.
퍼프 소매 어때요?
어, 너무 편안해 지금. <laughs> 지금 보통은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머릿속에 우리는 이 주파수 기계 같은 거를 항상 녹음하면 그게 앞에 나오거든요.
어. 오.
그러면 주파수 피치가 비슷할 거라는 생각을 하면서 말을 하, 해요.
아, 말할 때 이렇게 비슷하게.
네, 그거를 머릿속으로 그림을 약간 그리면서 하면 훨씬 더 빨리 고칠 수 있어요.
알겠어. 퍼프 소매 어때요? <laughs> 일정했죠?
안 살 것 같아, 근데.
<laughs> 퍼프 소매 어때요? <laughs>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또 준비를 해온 거를 내용을 <laughs> 좀 보면, 그래서 제일 편안한 내 목소리 톤을 찾는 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이게 <clears throat> 목젖을 한번 만져보세요.
네. 오, 좋아요. 음, 음.
여기 튀어나온 부분이 있죠. 그러면 어, 도부터 해볼게요. 도,
도.
도가 그건가요? <laughs> 도 음이 그건가요?
아, 도.
레 올려봐.
<laughs> 절대음감만 할 수 있잖아요, 이거.
도. 아니, 아무 음이나 하세요, 그러면.
음치는 어떡하죠?
그래서 이걸 뭘 보는 거냐면 <clears throat> 내가 그냥 목소리 어느 음에서는 여기 가만히 있어.
음.
근데 어느 음을 하면 어느 음 기준으로 목젖이 올라가요.
어.
그리고 어떤 음부터는 내려가.
어. 어.
그래서 그 위치를 찾아서 그냥 가만히 있는 음, 그 음으로 내 말투 톤을 잡는 거예요.
오케이, 그럼 다시 해볼게요.
그러면 그게 제일 편안한.
다시 해볼게요. 다, 다시 해볼게요. 다시 해볼게요. 도, 도 하면 좀 내려가는 것 같아요.
오.
도, 레, 미, 미, 파, 솔, 라. 약간 밑쯤이야.
오, 그래. 사실 원래 민영이가 톤이 높은 편이 아니거든요.
도, 레, 미, 미, 파, 미나 파.
오, 이게 올라프 여러분 여기다 힘주니까 훨씬 올라가잖아요.
올라프 하니까 여기 올라가.
그러니까 사실은 나의 편안한 음성이 아닌 거지.
올라프. 올라프. 올라프 친구들. <laughs> 이건 것 같아요.
<laughs> 제가 걱정하는 거 유튜브가 이래서 되겠어요? <laughs> 이렇게 해서?
그냥 오늘 한번 해보는 거죠 뭐.
아유, 오늘 원데이 클래스니까 일단 그녀에게 편안한 걸 찾아볼게요. 음.
올라프, 올라프. 어, 이 정도.
사실은 이렇게 해야지 훨씬 오래 말할 수 있고 목이 쉬지 않고 이게 나의 적정한 목소리 톤인 거죠.
오.
그리고 또 이제 아나운서들만 하는 훈련이에요. 사실은 여러분은 굳이 그렇게 매일매일 할 필요는 없지만 보통 발음은 자음에서 그 다음에 발성은 모음에서 연관이 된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laughs> 그거를 동시에 훈련하면서 목을 풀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뭐예요?
가!
뭔가요?
따라해보세요.
가, 갸, 거, 겨, 고, 교, 구, 규, 그, 기.
갸, 거, 겨, 고, 교, 구, 규, 그, 기. 이걸 하까지 <laughs> 매일매일 해요.
가갸, 거겨, 가가, 나냐, 너냐 이거요?
<laughs> 그러다 보면 나중에 목이 트이고 소리가 이렇게 앞으로 나가는 힘이 생기더라고요.
오.
응, 그치?
가, 갸. 생각보다 안 되는데?
힘이 너무 없어. 밥을 먹었나요? 오늘 점심?
응.
그럼 다시 힘을 좀 써봐요. <laughs> 이거는 뭐야?
가, 갸, 거, 겨, 고.
오, 오.
맞아요?
조금이라도
가. 왜 이렇게 흔들리지?
목소리에 힘을 넣지 않았어요. 이제까지 힘을 넣는 법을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았나 봐요.
얼굴에만 힘을 줬던 거야.
맞아. 얼굴 근육에 힘을 주고 목에, 목 근육에 힘이 없는 거죠. 그리고 톤을 좀 낮추면 좀 더 힘이 생길 거예요.
아. 가, 가.
음.
오, 그러네요. 가, 갸, 거, 겨, 고, 교, 그, 기, 오.
이걸 써!
오.
그러니까 원래 톤은 이거보다 훨씬 낮은 거였네. 본인 톤은.
어, 가 약간 낮았구나.
장난 아니다.
높, 높으니까 가 이렇게 되는데 <laughs> 낮으니까 가 이렇게 되는 거야?
<laughs> 대박이다. 자, 이거 한번 해보세요.
아.
가갸, 거겨.
어, 꿀팁이에요. 여러분들도 한번 집에서 해보세요.
음, 해보세요.
응.
본인이.
지금요? 가, 가, 갸, 거, 겨, 고, 교, 구.
완전 잘 된다.
어.
자, 전 가르칠 걸 다 가르쳤습니다.
끝났어요, 벌써?
네. <laughs> 사실 제가 이제 원래 한의대 준비를 하다가 아나운서를 퇴사하고 그 몸이 너무 아팠어요.
어.
그래서 사실 항진 이런 네, 텐션이 너무 높아서 항진증 <laughs> 그걸 또 고치려고 하다 보니까 한의대가 너무 멋있어 보이는 거예요.
너무 텐션이 높다 보니까 갑상선 항진증에 <laughs> 걸리고 그래서 퇴사를? 어, 그래서 퇴사를 하고 한의대 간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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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의대 준비를 하다가
한의대 준비를 하다가 아, 이게 또 만만치 않은 길이구나. <laughs> 이게 또 다른 항진이 오더라고요. <laughs> 또 다른 방면으로 공부를 너무 열심히 하니까. 그래서 이제 그냥 가던 길 가기로 하고 아나운서 아카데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맞아요. 인생에 정해진 길이 있나요? 그때그때 하고 싶은 거 한번 살면 되죠.
네. 그래서 제일 저의 색에 맞는 걸 찾아가는 중인데, 그래서 오늘 원데이 클래스를 함께 하면서 이렇게 가르치지 않고요. <laughs> 이거는 이거는 그냥 우리 민영이 맞춤으로 그냥 일상에서 좀 힘들지 않을 정도로 자기 톤을 찾아주는 것만 변명을 계속하게 되네요.
어,
<laughs> 하는 걸로 온 거고요. 정말 이제 구체적이고 전문적인 거를 좀 가르쳐 보려고 하는 중이에요.
어, 좋아요. 나 진짜 배우러 가야겠다. 여러분들.
아니, 이거 틀렸다고.
<laughs> 아, 맞다.
<laughs> 과연 고칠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 제가 이제 언니와 연습을 철저히 해서 마지막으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어때요?
어, 많이 괜찮으셨어요.
어, 많이 괜찮아졌나요?
네, 아주 많이.
올라프 친구들? <laughs> 정부가 최근 논란이 된 상점, 마트, 백화점 방역 패스 적용을 해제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laughs>
정부는 오늘 방역전략회의를 열고 이 같은 결론을 내린 것으로 총리실 관계자 등이 전했습니다. 오늘 회의에서는 방역패스 적용에 따른 국민 불편이 크다는 점과 방역 상황이 다소 안정화된 점, 마스크 착용으로 비말 전파 위협성이 낮다는 점 등이 고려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된 건가요?
지금 우리 한 시간도 되지 않아서 이 정도의 결과물을 만들어냈다는 점이 진짜 정말 너무 대단합니다.
만세! 이렇게 만세. 대단하네요. 여러분들 이렇게 하지 않고 오늘은, 오늘은 좀 차분하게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제가 한번 아나운서의 하루를 살아보는 걸 해봤는데요.
음. 네, 어떠셨죠?
정말 각자 맞는 게 따로 있구나 싶긴 한데요. 음. <laughs>
이, 이게 또 적응이 되면 훨씬 편하네요.
저는 여러분들께 맞추겠습니다. 우리 올라프 친구들이 지금 이 톤이 마음에 드신다면 제가 이 톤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제가 이거 커뮤니티에 투표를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광대톤, 아나운서 톤.
광대톤, 아나운서 톤으로 제가 투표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오늘 너무 감사했어요, 선생님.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아나운서 김지원.
아옳이 김민영이었습니다. <laughs> 안녕!